컴팩트한 플랫폼 구현을 통해 현대차 그룹이 추구하는 디자인 철학을 반영하여 다양한 실내 유틸리티를 구현하고 더욱 다이나믹하고 스타일리시한 차량 디자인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충돌 에너지가 다양한 경로로 분산되는 다중골격 엔진룸 구조를 적용하여 충돌 에너지 흡수율을 향상시켰으며 중량은 줄이고 강도가 극대화된 hot stamping 공법을 확대 적용하여 차체 강도를 증대하였습니다. 스몰 오버랩 충돌 시 차량의 거동을 횡방향으로 유도하는 기술을 적용하여 운전자의 안전성을 보다 개선하였으며 2차 사고 위험성 또한 감소하였습니다. Smart Stream powertrain 탑재와 공기 흐름이 원활한 엔진룸 구조를 적용하여 유동 저항과 엔진룸 온도를 저감하였고 배기계 직선화와 underbody 편평화를 통해 공력을 개선하였습니다. 중량 배분 최적화와 저중심화를 통하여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차량의 움직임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및 스티어링 최적화를 통해 민첩하고 정확한 차량 응답 성능을 확보하여 주행 시 장애물 회피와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친환경을 생각하고 미래 변화에 대응하는 현대차 그룹의 인간 중심 차세대 플랫폼은 끊임없이 미래로 나아갑니다.